그러면 우리가 여행 상품에서 어떻게 어, 개발을 해야 되는가? 여행 상품과 서비스를 어떻게 개발해야 되는가? 굳이 제가 서비스를 일부러 집어넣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제는 어떻게 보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상품을 개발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안 간 데가 없잖아요. 우주나 몇 군데를 제외하고는. 아니면 굉장히 위험하거나 굉장히 기후가 안 좋거나 이런 데를 제외한 웬만한 데는 이제는 여행자나 여행객이 못 가는 데가 없거든요. 정보가 없는 데가 없, 없습니다. 정보가 없는 데는. 그래서 그 다음 단계가 뭔가 하면 올인원 상품이 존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올인원 서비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서비스를 별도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상품과 동시에 우리가 이제는 새로운 서비스도 필요하다. 기존에는 우리가 뭔가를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신상품을 개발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신상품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서비스도 필요합니다. 그러면 신상품과 이 서비스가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 저는 수요 때문이다라고 보는 거죠. 수요. 수요가 증발했거든요. 제가 접점을 다시 찾아야 된다는 이유가 뭔가 하면 증발한 수요를 다시 불러오려면 새로운 서비스와 새로운 상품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런데 신상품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새로운 서비스에서 그것들을 찾아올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나 혼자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여행과 관광 단계에서, 관광과 여행 단계에서는 고객들이 누구를 찾았는가 하면 여행사를 찾았잖아요. 어쩔 수 없이. 지금 왜 여행사를 안 찾는가 하면 체험과 학습이거든요. 체험과 학습은 디아이와이가 가능합니다. 내가 직접. 그런데 취미와 직업으로 넘어가면 또 누가 필요한가 하면 이젠 진짜 여행 전문가가 필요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프랑스 파리에 내가 배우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개인이라면 내가 도대체 그, 거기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어떻게 예약해야 되고 가격은 어떻게 책정해야 되는지 몰라요. 그럴 때 누가 필요한가 하면 여행 전문가들, 진짜 전문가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행사, 그 당시에 관광과 여행에 있던 여행사 직원들, 여행사 대표님들이 어디로 넘어와야 되는가 하면 디아이와이와 싸울 게 아니라 한번 건너뛰어서 이제는 진짜 여행 전문가, 그것이 테마든 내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역이든 테마든 서비스든 무언가에 대한 진짜 전문가가 돼야 되죠. 그래야 뭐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 하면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수요를 만든다는 게 어떤 건가? 이런 회사들이 있죠. 영국에 토마스 쿤이 사라질 때 영국에서 새롭게 떠오른 회사가 플래시팩이라는 회사입니다.
이 플래시팩은 리 톰슨과 리다 비아사라는 이 두 사람이 우연히 데이트 앱이라고 그러죠. 앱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둘이 대화하다 봤더니 둘이 공통의 관심사가 여행이었고요. 둘 다 한 사람은 여행 블로그고 한 사람은 여행 작가, 사진 작가이기도 하고 기자이기도 하고 하니까 이 두 사람이 여행의 공통점은 관심사를 만났는데, 그런데 둘이 또 하나를 발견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삼십, 사십 대 독신 전문직 종사자를 위한 여행이 없더라는 거죠. 영국에도 없더라는 겁니다. 배낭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의 여행사도 있고 그들을 도와주는 여행사도 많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서는 중장년층의 패키지 투어나 뭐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여행사도 많은데 삼십, 사십 대 싱글 전문직 종사자들을 위한 여행사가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둘이서 창업을 한 게 플래시팩입니다. 물론 이들도 엄청나게 잘 나가다가 코로나 때문에 잠시 문을 닫았고요. 그러고 난 뒤에 올해 오월에 다시 재, reopen을 했습니다. Reopen을 하면서 동영상이 잠깐 있는데 소리는 안 나겠지만 잠깐 보시겠습니다. 플래시팩이 어떤 회사인지. 화면에 나오는 모든 상, 실제 이 화면들이 전부 실제 판매되는 상품입니다. 네, 플래시팩이 돌아오고 난 뒤인데, 플래시팩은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상품을 만들었는가 하면 이게 플래시팩의 원칙입니다. 상품 개발의 원칙입니다. 첫 번째 뭔가 하면 이 주 이내 일정해야 된다. 왜? 배낭여행이나 그 크루즈 타는 어르신들처럼 중장년들처럼 한 달씩 못 간다는 거죠. 직장을 다니는 전문직 종사자들은 아마 프랑, 아, 영국이라 하더라도 휴가를 내면 이 주 이내로 내지 막 사 주, 오 주 이렇게 내기 힘들다. 그러면 이 주 이내에 된다. 그리고 혼자 즐기기 위험하거나 쉽게 배우기 힘든 활동을 해야 된다. 우리는. 우리 일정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는가 하면 혼자 즐기기 위험하거나 쉽게 배우기 힘든 활동. 이걸 이십 대들은 어떻게 할까요? 배낭여행자들은. 직접 하죠. 위험해도 유튜브 보고 내가 직접 배우면 되잖아요. 그러면 육십 대 이상은요? 안 하죠. 위험한 걸 왜 하겠어요? 그래서 삼십, 사십 대 돈도 있는 사람들, 시간이 돈인 사람들은 돈을 내고라도 배우고 싶을 거라는 거죠. 모험을 한번 해보고 싶고 체험도 해보고 싶고 학습도 해보고 싶으니까. 그 다음에 싸구려 숙소나 비싼 호텔도 제외하자. 왜? 우리가 돈이 없진 않기 때문에. 왜 배낭여행은 늘 이십 유로짜리 게스트하우스에서 그것도 도미토리에서 자야 되냐? 혹은 아니면 반대편에서 막 삼백 유로, 사백 유로짜리 리조트에서 자야 될까? 그냥 팔십 유로에서 백 유로 정도 하는 그 정도의 그냥 비즈니스 호텔에서 깔끔하고 괜찮은 호텔에서 잘 수도 있자. 우리 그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패키지 여행에서 편리함이 있다면 그걸 이용하자는 거죠. 가이드가 필요한 데는 가이드를 쓰고, 가이드가 필요 없는 데는 가이드를 안 쓰고. 그래서 플래시팩 이용자의 육십팔 퍼센트는 니 톰슨의 이야기입니다. 플래시팩을 찾기 전까지 패키지 투어를 한 번도 고려하지 않은 사람들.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낸 거죠. 아, 여기에 시장이 있다. 여기에 사람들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다. 삼, 사십 대 싱글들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는 걸 찾아낸 거죠. 물론 자기들 경험에서 운 좋게 찾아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발견을 해낸 겁니다. 그래서 삼, 사십 대 싱글 직장인을 위한 여행 상품이나 서비스를 만든 거죠. 사실은 상품이 아니라 서비스죠. 이 서비스를 먼저 만들고 이 서비스에 어울리는 연결들을 만들어서 상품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스페인의 베스타 오토바이 투어죠. 삼 박 사 일짜리 투어입니다. 이거 이십 대들은 직접 그냥 오토바이면 빌려서 하겠죠. 공유 서비스를 통해서 빌려서 할 거고요. 육십 대 이상은 저거 절대로 안 탈 거고요. 근데 이렇게 안전하게 헬멧 다 쓰고 앞쪽에 뒤쪽에 가, 가드 붙어서 움직이면 스페인을 충분히 다니면서도 삼, 사십 대 싱글 전문직 종사자들이 원하는 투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내는 겁니다. 아까 이제 뭐 핀란드에서 눈썰매 투어, 삼 박 사 일짜리 눈썰매 투어, 남아공에서 물개와 수영하기, 일본에서는 스모 선수와 스모도 하고요. 그 다음에 초밥도 만들어 먹고 뭐 이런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서, 그래서 일본, 일본 투어 십이 일짜리, 중국 십이 일짜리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새로운 서비스로 만들어내는 거죠. 하이브리드라는 것들은 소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여행에서 시간을 생산해 주기까지 바란다는 거죠. 예전에 우리의 경쟁 상대, 여행의 경쟁 상대는 누구였는가 하면 백색 가전과 자동차였습니다. 가족 회의 하잖아요. 이번에 여행 갈까 티비 바꿀까? 야, 에어컨이랑 냉장고 바꿔야 될 텐데 이 돈이면 제주도 우리 가족 여행 가, 일본 가족 여행 가는 거하고 비슷한데 이번엔 그러면 여행 가지 말고 티비나 냉장고 바꿀까? 아들한테 그러는 거죠. 컴퓨터 바꿔줄까? 여행 갈까? 그럼 아들이 컴퓨터 바꿔주세요. 이랬단 말이에요. 핸드폰 바꿔줄까? 뭐 할까? 그러니까 가전제품이랑 싸웠다고요. 지금은 누구랑 싸워야 되는가 하면 여행이 이제는 시간이랑 싸우게 됩니다. 지금은 청소년 소비자를 두고는 게임과 싸워야 되고요. 스마트폰과 여행이 경쟁해야 되고요. 직장인 소비자에게는 취미와 레저와 싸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는 펫 패밀리들과 경쟁해야 됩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우리가 티비 바꿀까 냉장고 바꿀까가 아니라 아들이, 요즘 애들은 여행 안 가잖아요. 엄마 아빠랑 같이 가자 그러면 안 간다 그러잖아요. 그럼 엄마 아빠가 애들을 여행 가기 위해서 가장 좋은 효과가 뭔가 하면 가서 게임할 수 있도록 해줄게.
그럼 애들이 여행 가서 게임하려고 여행 가는 거죠. 그런 것들처럼. 그 다음에 직장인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천십칠 년, 십육 년에 이렇게 뭐 여행 전문가들 무슨 회의나 컨퍼런스나 이런 데 가면 저만 혼자 주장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는가 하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되면 여행이 증가할 거냐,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다들 전문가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니다, 줄어든다고 이야기했거든요. 왜 줄어든다고 했는가 하면 실제로 프랑스나 독일 같은 데서 주 사십 시간에서 주 삼십육 시간, 주 삼십이 시간 근무제로 바꾸고 난 뒤에 여행이 줄었어요. 왜 줄었는가 하면 과거에는요, 주 우리가 주 육 일 근무하다가 주 오 일 근무로 바뀔 때 여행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왜 그랬는가 하면 이제 여행 갈 수 있는 날이 토요일 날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많이 갔다고요. 그런데 주 오십이 시간이 뭔가 하면 주 사십 시간이 원래 기본이거든요. 그러면 남는 시간을 어디에 쓸 건가? 옛날 같으면 다 그냥 남는 시간이 작았기 때문에 그냥 여행 말고는 없었어요. 여행과 레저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직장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 그러면 그 시간에 취미를 하나 더 할까? 아니면 자격증을 하나 딸까? 아, 내가 세컨 잡도 준비해야 되는데 여행 갈 때가 아니라 지금 그러면 공인중개사라도 따놔야 되겠다. 그럼 학원 다녀야 되겠다. 밤에 그러면 내가 자기 개발을 해야 되겠다. 옛날에는 자기 개발할 시간도 없었는데 회식하고 이러고 그러면 밥이 없었는데 오, 지금은 이제 주 오십이 시간 근무하고 여섯 시만 되면 불 꺼라 그러고 회사에서도 나가라 그러고 나가는데 집에 가서 여섯 시에 집에 가면 아내도 어색하고 나도 어색하고 그럴 바에야 그냥 뭔가를 배우자. 그렇다고 요즘, 요즘 분위기에 술 마시는 것도 이상하고 그래서 뭔가를 배우고 학원을 등록하고 뭐 이러면서 뭔가를 배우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럼 이분들은 여행 가는, 이제 여행의 경쟁 상대가 뭐로 바뀌었는가 하면 나의 취미, 나의 직업과 연결되는 것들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에 대한 고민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상품들을 기획할 때 시간을 생산할 수 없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피크닉 용품들 빌려주는 건 너무 많아요. 그럼 그 피크닉 용품들을 빌렸을 때 그 다음 단계는 뭘 할까? 피크닉 용품을 제가 이제 왜 이걸 썼는가 하면 제가 컨설팅하는 회사 중에 피크닉 용품을 한강에서 피크닉 용품 빌려주는 청년 창업가들이 있었거든요. 이 친구들한테 이 친구들이 늘 고민이 뭔가 하면 맨날 고민했던 게 뭔가 하면 어떻게 하면 피크닉 용품을 빌려주는 업체를 더 많이 섭외할까? 그러면 그 업체들 입장에서는 딱 두 가지만 보는 거죠. 가격과 커미션만 볼 거 아니에요. 우리는 더 낮은 커미션을 주고 싶고 그쪽에서는 더 높은 커미션을 받고 싶고 우리는 더 낮은 가격을 받고 싶고 그쪽에서 더 높은, 더 높은 가격을 주고 싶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제가 강의할 때, 그 컨설팅할 때 했던 게 뭔가 하면 한 번쯤은 당신네들 피크닉 용품을 빌려간 사람들이 뭘 하는지를 하루 종일 한번 지켜봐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착한 친구들이에요. 진짜로 지켜봤대요.
녹화하면서. 그래서 봤더니 뭔가 하면 피크닉 용품 빌려가서 삼십 분 만에 모든 행동이 끝납니다. 사진 다 찍었거든요. 그래서 둘이서 뭐 여학, 여자분 두 분, 이십 대 여성분 두 분이 피크닉 용품 빌려갔는데 둘이서 뭘 했는가 하니까 삼십 분 만에 네 시간 빌리는데요. 삼십 분 만에 사진 다 찍고요. 그다음부터 둘이서 알아서 그냥 각각 알아서 핸드폰 하고 있더라는 거죠. 그러고 난 뒤에 한 두 시간 만에 맡기고 두 시간 만에 돌려주고 가더라는 거죠. 그래서 가는 사람들한테 나중에 그 고객이니까 뭐 했냐고 물어봤더니 전화해서 나중에 물어봤더니 나 홍대 가서 커피 마시고요. 그냥 홍대 가서 타로 좀 보고 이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러면 왜 한강에서 못할까? 한강에서 타로 좀 보고 한강에서 심리 상담 받고 한강에서 영어 배우고 한강에서 수학 배우면 안 될까? 그럼 시간을 생산할 수 있지 않냐? 왜 한강에서는 다 놀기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한강에서 다른 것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시간을 생산하는 관점이죠. 그래서 여행하면서 시간을 생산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이빙 자격증을 딸 수도 있고요. inbound라고 치면 한국에 와서 한국의 미용 기술이 좋으니까 미용과 관련된 전문가들이잖아요. 아까 제가 파리 크로아, 크로아상을 배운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우리나라의 셰프들이 가서 배우는 거죠. 그냥 아무나 배우는 게 아니라 전문적으로 내 직업과 연관되는 거죠. 그래서 외국에서 예를 들면 미용실을 한다거나 헤어 디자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하나의 기술만 배워가도 한 번 올 때마다 하나의 기술만 배워가면 되거든요. 그럼 계속해서 방문하면서도 뭔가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공연을 볼 수, 올 수도 있고요. 예전에 이건 누가 팔았는가 하면 우리가 일본 투어 할 때 많이 팔았잖아요. 외국의 유명 가수들이 한국까지 안 오니까. 일본에서만 콘서트하고 아시아 투어 하면 한국, 뭐 싱가포르 이렇게 하고 안 거치고 일본 거치고 한국 안 거치고 지나갔으니까. 그러면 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인데 그러면 직접 직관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일본 가서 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게 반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제는 모든 해외 유명한 뮤지션들이나 아티스트들이 한국은 들리잖아요. 반대로 일본을 안 들릴 수 있고 동남아의 다른 지역을 안 들릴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뭐를 만들 수 있는가 하면 시간을 생산할 수 있는 거죠. 여행 와서 관광도 하고 볼 수도 있고. 우리의 상품을 만들 때 콜라보에 대한 고민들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여행사 단독으로 상품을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만족하는, 고객들의 선택권을, 편집권을 만족하는 상품을 만들기가 정말로 어렵습니다. 예전에는 여행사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보의 비대칭에서 여행력이 굉장히 높았고 여행사 직원들이 더 일반 여행객들보다 정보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인정하고 그럼 뭘 해야 되는가 하면 새로운 콜라보를 만들어내야 되죠. 새롭게 뭔가를 고민해야 됩니다. 홍대 근처에 가면 카페에 아, 그 저기 피자집에 이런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메뉴판에 이웃집 치킨. 네, 이웃집 치킨을 팝니다. 그래서 이게 외갓집 치킨처럼 정말 이웃집 뭐 치킨 뭐 이런 거 같더니 아닙니다. 그냥 이웃집에서 배달해서 주는 겁니다. 옆집 치킨집에서 배달해서 주는 겁니다. 옆집 치킨집에는 뭐가 있을 거예요? 이웃집 피자가 있겠죠. 네, 치맥을 먹고 싶은 사람이 있고 피맥을 먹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피맥만 먹다가 안 돼요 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옆으로 옮기잖아요. 옛날 방식은 뭐였어요? 안 돼요 하거나 아니면 우리도 닭을 튀기자. <laughs> 근데 전공이 아니잖아요. 고객들이 대충 튀겨낸 그 닭에 만족 안 한다는 거죠. 왜 옆집에 가면 맛있는 거 있는데, 그럼 오히려 옆집으로 손님을 쫓아내는 게 되는 거죠. 돈은 돈대로 쓰고 시설은 시설대로 갖고 놓고, 그럴 바에야 그냥 이웃집 치킨을 팔자. 그럼 이웃집 피자를 팔자. 제대로 된 피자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콜라보라고 하고요. 콜라보 투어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행 가서 국내 여행이든 해외여행이든 예전에는 우리가 여행 가면 그냥 그 나라에서 먹고 싶은 걸 어떻게 먹을 거냐. 여기가 유명하다는 게 다섯 가지 음식이 있는데 하, 일 박밖에 안 하면 한 번 하나밖에 못 먹는데 그걸 다 먹게 해주자는 거죠. 밀키트나 배달이나 공유 주방을 통한다면 충분히 가능하죠. 새로운 식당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새로운 변화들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스트로 투어나 미식 여행을 할게, 그게 지금은 우리가 가스트로 투어, 미식 여행이라는 게 일정하게 상품이 되고 프로그램들이 되는데 그것들을 배달로 가능한 나라잖아요, 우리는. 한때 우리가 뭐랬는가 하면 뷔페집을 가다가 그 다음 단계가 뭐였다고요? 출장 뷔페를 하다가 이제는 출장 뷔페가 아니라 정말로 맛있는 집에 미슐랭들을, 예전에는 미슐랭을 가야 됐지만 점점 더 어떤 시대가 오는가 하면 미슐랭을 배달시키면 되죠. 아마 서울에 있는 모든 미슐랭에서 배달이, 지금은 물론 미슐랭에, 미슐랭 중에 자존심 때문에 배달 안 됩니다 하는 데도 있겠지만 곧 배달이 다 될 거예요. 그럼 미슐랭에서 배달시키면 미슐랭 한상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새로운 트렌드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행 일정을 앱이나 웹으로 만들어주는 아까 프로그램들이 많다 그랬는데 시제, 이들이 돈을 못 벌어요. 왜 못 버는가 하면 타겟 고객을 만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앱이나 웹을 개발하는 친구들은 주로 스타트업의 젊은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이 원래 우리 고객이 누구라고 생각했는가 하면 청년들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우리랑 비슷한 연배에 엠지세대가 우리 서비스를 이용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엠지세대가 그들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건 맞아요. 근데 그들은 절대로 돈을 안 내죠. 왜 안 내는가 하면 돈을 못 받아요. 죽어도 못 받아요. 왜 못 받는가 하면 엠지세대는요, 내가 돈을 주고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순간 자존심이 굉장히 상처를 입거든요. 내가 국내 여행을 기획하는데, 여자친구랑 국내 여행을 기획하는데 오빠 이거 어디서 해서, 어, 나 여다에서 삼천 원 주고 했어. 이 순간 내가 굉장히 능력 없는 인간이 되는 거잖아요. 거기 걸 뺏기더라도 내가 했어야 되죠. 내가 내 걸로 만들었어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사용은 하지만 돈을 지불 안 해요. 근데 이걸 돈을 주고 지불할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중장년층인데, 중장년층 이 앱을 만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앱을 만나게 만들게 누군가 하면 여행사와 스타트업하는 이들 회사와 기존의 오프라인 여행사들, 레거, 레거시 여행사들이 결합을, 콜라보를 해야 됩니다. 우리 고객들 중에 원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하면 연결해서 그 비용을, 그래서 중장년층에게 오히려 이박 삼일짜리 프로그램을 짜는데 삼천 원, 사천 원 정도면 비싼 게 아니거든요.
청년들은요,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자존심에, 자존심이 허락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미 굉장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카라트하고 버튼이라는 데가 원래는 스키, 스노우보드 이런 데 만드는 회사인데 그들이랑 옷 회사가 같이 결합해서, 그죠? 같이 하나의 세트로 만들어서 콜라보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호캉스, 호캉스라고 해서 W 컨셉이랑 여기 어때가 호캉스 갔을 때 입을 만한 옷들을 같이 결합해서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요. 그러면 뭉쳐야 산다는 어떤 건가 하면 이제는 우리가 호텔이라든가 버스, 가이드, 인솔자, 입장권, 항공 이런 것들을 진짜 잘하는 데랑 어떻게든 결합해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가 이걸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연합상품이라 불렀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연합상품은 누구였는가 하면 하나 회사가 만들고 판매에 대한 연합이었죠. 모객만 연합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제는 상품의 기획 단계부터 정말로 잘하는, 왜 그래야 되는가 하면 이렇게 묶여져야, 이렇게 묶여져야 정보의 비대칭을 만들 수 있거든요. 지금은. 나중에 우리가 훨씬 더 발전하면 이렇게 안 묶여도 정보의 비대칭을 만들 수 있겠는데 지금은 이렇게 묶여져야, 그래야 정보의 비대칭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와, 이렇게 여행사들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묶여져서 만들었다고 그러면 괜찮겠네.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나와 우리가 가진 나만의 콘텐츠나 역량이 필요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다시 예전에 우리가 패키지 투어를 판매했던 데 익숙해져 있다면 그러면 다시 뭐로 가야 되는가 하면 어떻게 하면 우리만의 단독 상품을 어떻게 만들 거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테마는 무엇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보의 비대칭에서 와, 저분은 진짜 전문가다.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차이는 이런 겁니다. 예전에는 전문가가 많이 배운 사람이 전문가였어요. 학식이 높은 분들, 자격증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지금은 전문가를 어떻게 구분하는가 하면 프로와 아마추어의 경계가 사라졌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저 사람을 프로라고 하고 전문가다라고 할 때 기준이 뭔가 하면 문제 해결의 다른 방법을 아는 사람들을 전문가라고 합니다. 저 사람한테 물었더니 저 여행사에 찾아가서 이야기해봤더니 어 저분은 나한테 문제 해결의 다른 방법을 알려주더라는 거죠. 당신의 문제가 이건가? 그러면 이 문제를 다들 이렇게 해결하라고, 네이버에서 이렇게 해결하라고 하고 구글에서 이렇게 해결하라고 하고 여행 카페에서 이렇게 해결하라고 하는데 거기 갔더니 거기 대표님은, 거기 상담하시는 여행사 직원은 나한테 다른 방법을 알려주더라는 거예요. 그게 어 다른 방법이 나한테 맞으면 그때 진짜 전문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가진 콘텐츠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개인 브랜드라고 합니다. 나만의 콘텐츠와 스토리로 개인 브랜드. 개인 브랜드라는 게 진짜 개인일 수도 있고요. 우리 회사의 브랜드도 개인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남들과 똑같은 것을 읽지 않고 남들과 다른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게 필요하죠. 아까 츠타야 서점에 나왔는데 츠타야 서점이 왜 이렇게까지 잘 되고 있었는가 하면 츠타야 서점에는 서점인데 뭐가 있는가 하면 주목해야 할 컨시어지 제도라 그러죠. 전문 컨시어지가 있습니다.
저분이 누군가 하면, 저분은 예를 들면 문학, 문학 파트에 가면 우리나라 교보나 뭐 이런 데 생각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예를 들면 음식 파트에 가서 책을 보고 있으면 거기에 책을 소개해 주거나 안내해 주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 셰프죠. 스타에서는 셰프입니다. 그 다음에 음악을 하는 사람은 음악 코너에는 음악가가, 미술에는 화가가, 이런 사람들이 책을 추천해주고 알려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행 코너에는 이십 권 이상 가이드북을 저술한 여행 저널리스트가, 음악 섹션에는 재즈, 클래식, 록, 팝 등의 종이, 음악, 음반, 장르별로 전문직을 갖춘 지식들을 배정해서, 그래서 아, 우리가 저기 가면 믿고 맡길 수 있는 거죠. 고민 없이 그냥 추천해 주세요. 뭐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면 마지막 한 장면이 남았는데요. 어, 가급적이면 요즘 분위기도 그래서 일본 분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라 진짜 이분이 한 말이기 때문에. 네. 타가와 히로미 세계관광협회 부회장이고 제이티비의 회장을 지냈던, 일본 관광협회 회장을 지냈던 이천십칠 년에 이, 지금 이 말은 이천십칠 년에 일본 관광협회 회장 취임사입니다. 취임사에서 일본도 아마 이천십오 년 이후로 온라인화되고 뭐 오티에이가 들어오고 이러면서 여행사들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행사의 원점을 다시 인식해야 된다. 여행사의 원점은 뭔가 하면 기술력과 알선력, 안내력을 바탕으로 우리가 성장해 왔는데, 다시 원점에서 이 원점에서 세 가지 요소, 기술의 기획력, 알선력, 안내력이다. 기획력은 뭔가 하면 수요를 만드는 서비스나 상품을 만들 수 있는가, 새로운 수요여야 됩니다. 기존의 수요가 아니라, 기존의 수요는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이 어쩔 수 없이 여행력이 낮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패키지 투어를 가야 되는 상황에서 그 시장은 있는데 그 시장이 증가하지는 않을 겁니다. 줄어드는 속도는 조금씩 다르겠지만 증가는 안 할 거라는 거죠. 그게 한 삼십 퍼센트에서 증가는 안 할 겁니다. 우리는 그 시장에, 그 시장으로 충분해. 우리 비즈니스는 그러면 괜찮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대표님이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여행사는 괜찮죠. 우리가, 우리는 그 시장에서 독보적으로, 그러니까 작은 시장에서 그걸 다 먹을 거야 라고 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그렇게 경쟁력이 없다면, 그러면 수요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고요. 알선력은 간단합니다. 독점이죠. 어떻게 하면 그 정보와, 사실은 원래 공간과 예약이나 호텔을 독점해야 되는데 그게 점점 더 어려워지잖아요. 단독 되게 어렵잖아요. 단독 호텔, 단독 취향 이런 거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게 뭔가 하면 서비스나 정보에 대한 알선력, 이것들을 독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내력은 우리 스스로가 안내할 수 있는 서비스 역량 혹은 실제 안내 역량들을 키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품을 만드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제로 웨이스트든 뭐든 이에스지든 뭐든 상관없이 이제는 이 원칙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현지가 행복하지 않으면 지속 가능성이 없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행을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게 현지인들의 행복까지는, 그래서 상품을 다 기획하시고 난 뒤에 맨 마지막에 실제로 이게 우리가 국내든 혹은 해외든 현지인들의, 현지 주민들의 행복을 안는 게 아닌가. 그럴 수 있다면 조금 우리가 상품을 기획하거나 개발할 때도 다시 고민해 봐야 된다. 왜 그런가 하면 한 번 정도는 붐을 일으킬 수 있겠지만 지속 가능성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의와 관련해서 맨 마지막은 어, 해초여행사 대표님의 이야기로 제가 끝을 맺으려고 합니다. 어, 이분이 등산 전문으로 하는 여행사에서 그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언제 드리는가 하면 해초여행사에 제가 강의를 갔는데 강의 시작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한 말, 한 말 하고 싶다. 처음으로 직원들이 그 코로나 때 다 흩어졌다가 처음으로 다 모여서 강의를 듣는 날이라서 저한테 강의를 듣, 요청하셔서 들었는데 그때 말씀하셨어요. 가야 될 길이 두렵고 막막하면 뒤를 한번 돌아보라고 직원들한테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지나온 길이 그렇게 쉽진 않았다. 지나온 길도 쉽게 와서 어려운 길을 만난 게 아니라 힘들게 왔다. 그래서 지금까지 잘 견뎌왔고 이제 목표가 보이면 그러면 아마 도달하게 될 거다. 우리가 지난 기간들을 그렇게 잘 견뎌왔기 때문에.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어떤 상황들을 맞이하게 될지라고 하지만 저는 적어도 이런 과정들에 시간을 내셨다는 것만으로도, 그래서 아, 우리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뭔데 라고 생각되시면 마찬가지로 한번 뒤를 돌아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지나왔고 어떻게 견뎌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걸 준비하시는지 보시다 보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사이트를 얻어야 된다라고 하냐면 저는 쉽고 편하고 친절하고 제값하고 행복한 여행, 이게 여행업이 기억해야 될 확실한 생존의 인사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